안녕하십니까. 15장입니다. 역사란 무엇인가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해보면 안 되죠. 역사는 이제 과거에 일어난 일이지만 과거에 일어난 일 모두가 역사가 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역사가 그런대로 참 어떤 것이 역사인지 아주 곤란한 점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의 한번 관점을 잡아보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조선왕조 실록도 있지만 아유, 한 해에 이런 일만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겠어요. 그래도 그 중에서 중요한 일, 특히 그래서 인권과 관련된 중요한 일을 뽑아서 기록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제 뽑는 어떤 근거, 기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라는 것도 생각해보기 바랍니다. 이 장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실증주의와 민족주의를 비교해 볼 것입니다. 발전사관과 수상사관도 비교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진보적인 사관인지 무엇이 보수적인 사관인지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사건을 통해서 역사를 배웁니다. 과거의 것이죠. 그런데 역사가 과거의 사건을 모두 담지 못합니다. 왜? 역사가가 과거의 그 사료를 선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재밌는 말 한번 배워보죠. 이 사료, 역사적인 벌어진 일, 이렇게 사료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요즘 많이 쓰는 실체적 진실이라는 말은 사회적 그 사료의 완전성에 나오긴 하지만 이런 사료도 선택돼요. 모두를 선택할 수 없어요. 뭐 빠뜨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재밌는 말이 있습니다. 사료를 뽑는다는 것이 heuristic하다는 얘기고 사료를 읽는 것이 hermeneutic하다는 얘기예요. 뭐냐? 사료를 일단 뽑고 1차 사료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맞춰나가는 거죠. 해석해 나가는 것이죠. 그게 이제 2차 사료 또는 해석입니다. 따라서 이 heuristic과 hermeneutic 사이에는 틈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사실을 발견해도 그 사실이 전부일 수 없고 같은 사실을 봐도 해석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1, 2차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해석학이라는 것은 사실에 대한 해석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점 인정하고 어떤 것이 좀 더 낫느냐. 해석학적 지평이라는 말 씁니다. 우리는 어떤 지평에 서 있기 때문에 그 지평을 떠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계에 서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즘 많이 다들 아는 역사란 무엇인가 이제 E.H. 카가 썼다고 하고, 흔히들 이야기되는 거는 늘 그 현재와 과거 사이에 끊임없는 대화다만 알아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너무 중립적이에요. 뜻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결국 카가 중요한 건 현재의 관점이 중요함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것이 아무리 해석 지평에 갇혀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현재의 관점에서 역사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카가 강조하고 있다는 거 알고 바랍니다. 자, 우리의 관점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실증주의와 민족주의가 있습니다. 보통 서양의 역사학에서 투키디데스를 모범으로 삼습니다. 그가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전쟁을 쓰면서 아테네 입장에서도 쓰고 스파르타 입장에서도 써요. 그게 바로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입니다. 이쪽이 옳고 이쪽이 그르고 이쪽이 나쁜 놈, 이쪽이 좋은 놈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양쪽의 관점을 모두 적었기 때문에 그가 바로 역사학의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객관적인 역사라는 게 이렇다는 얘기죠. 스파르타 입장, 아테네 입장 다 쓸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근대 역사학에 오면서 아, 왜 이렇게 해석들을 많이 해? 그러지 말고 오히려 그냥 있는 것만 얘기해. 그렇게 하면서 사실 그대로의 역사를 강조하는 랑케가 나오게 됩니다. <laughs> 랑케가. 예, 이게 바로 실증주의 역사관입니다. 실증할 수 없으면 역사가 아니라는 얘기죠. 하도 이제 해석이 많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 우리의 역사도 삼국사기도 있고 유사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삼국사기와는 달리 삼국유사는 여러 가지 사건에 주목해서 이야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단군신화도 삼국유사에 있죠. 그러나 그것이 실체적 진실이 아니라고 해서 의미가 없어요? 아니죠. 그것도 하나의 역사적 사건을 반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점에서 우리 역사의 일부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증주의는 따라서 우리는 또 안타깝게도 식민지 경험과 함께합니다. 그러면서 그냥 역사 사실 다 없애버리고 나서 이것이 내들의 역사야 라고 얘기하는 식민지 사관에 대해서 우리는 반발할 수밖에 없죠. 왜? 한국의 고대사를 실증으로만 본다면 남을 게 없거든요. 예, 그러면서 나온 게 이제 민족주의적인 사관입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조선에 대한 해석을 이제 식민사관으로 규정하고 민족사관을 찾아보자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일제 역사 말살 왜곡을 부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근데 다만 민족주의는 자칫하면 국가주의의 한 형태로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묻는 것은 역사는 사실인가 해석인가 라는 것입니다. 랑케의 역사가 아주 엄밀한 사례 비판의 기초를 두고 있어 좋아요. 그러나 너무 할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부분이 해석이라는 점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하나로 엮는 것도 역사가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역사를 보는 관점 보겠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거는 이제 그 순환이라든가 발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과연 어떤 뜻인가 잠깐 보겠습니다. 발전사관이라는 건 계속 좋은 방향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삶은 좋아진다고 믿는 거예요. 아, 물론 좋아졌죠. 인권도 좋아졌고 경제생활도 좋아졌죠. 문명도 진보했죠. 이렇게 계속 우리가 진보를 이루어 나갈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전쟁을 겪으면서 과연 이런 과학기술의 발전이 인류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것인지, 좋은 삶을 갖다 줄 것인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순환사관이라는 거 있어요. 역사는 결국 돌고 돌지, 평화로운 시계가 있으면 어지러운 세계가 있지, 이렇게 태평세가 있으면 난세, 전쟁기가 있고, 난세가 있으면 또 태평세로 올라가는 과도기가 있고 다시 태평세로 가지, 이렇게 뺑뺑 돈다는 순환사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현대처럼 과학기술 문명이 급속도로 발전하지 않는 사회에서는 이런 식의 순환사관이 아주 정당할 수가 있습니다. 전쟁이 있다, 평화가 있고 평화가 없다, 전쟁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바로 이 복고주의입니다. 복고주의는 옛날로 돌아간다는 뜻이긴 한데 이게 과연 시간적 복고냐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이때 복고는 옛날로 돌아가지만 옛날에 어떤 이상적인 상태로 돌아가자는 얘기예요. 아, 시간을 뒤로 돌릴 수 있어요? 없죠. 따라서 이때 복고주의는 아주 이상적인 상태로 돌아가자는 하나의 개혁이자 혁명인 것입니다. 이를테면 요순시대 때는 유토피아다. 그 유토피아를 향해서 현재 사회를 바꿔보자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복고주의를 마치 과거로 돌아가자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거는 정말 큰 잘못입니다. 어떤 혁명가도 과거에 있었던 이상 상태를 표준으로 삼고 혁명할 수밖에 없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자, 이렇게 이런 태평의 시대는 하나의 이상이고 복고라는 이름으로, 왜 복고가 훨씬 더 우리에게 다가오느냐, 옛날에 있었으니까 앞으로도 있을 수 있다 라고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거든요. 그게 바로 복고주의인 것입니다. 자, 진보와 보수 잠깐 볼게요. 진보적 사관에서는 개혁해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탈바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혁명가를 높이 평가합니다. 그리고 혁명을 추구해요. 보수적 사관. 아이고, 그런 거 해봤자 소용없어. 똑같아. 그래서 세상은 늘 그래왔어. 따라서 혁명 후에는 반혁명이 나오고 또 그런 혼란 속에 사람이 다쳐. 따라서 오히려 보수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꿔나가. 안정이 더 중요해. 혁명이나 독재자나 똑같은 얘기야. 뭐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바로 보수적인 사고입니다. 근데 어떤 것이 옳은가? 한번 여러분끼리 생각해봐요. 비등비등할 겁니다. 자, 역사학은 재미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흔히 아는 삼국지는 삼국지가 아니라 사실 삼국연의예요. 이 연의는 연, 뜻을 풀었다는 얘기예요. 뜻을 풀었다는 얘기입니다. 소설이에요. 소설. 연이라는 소설입니다. 무슨 얘기냐? 삼국지라는 중국의 역사서 25사 중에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는 조조가 주인공입니다. 조조가 당연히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승자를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고, 삼국연의는 유비가 패졌지만 유비의 덕을 높이기 위해서 유비를 중심으로 쓴 소설입니다. 이렇게 달라요. 삼국지와 삼국연의가. 근데 실증주의에서는 오히려 삼국지겠지만, 예, 오히려 어떤 해석에서는 삼국연의가 훨씬 더 재밌다는 얘기죠. 해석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증주의는 오직 사실만은, 순환사는 돌고 돈다고, 복고주의는 과거 이상 형태를 이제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실증주의는 철저하게 검증하지만 순환사관은 예상해요. 좋았다 나빠지고 할 테니까. 그리고 어쩔 수 없어. 평화롭다가 전쟁이 있고. 그리고 복고주의는 오히려 유토피아적이라는 거. 이상향을 쫓고 있다는 거. 실증주의는 주관적 해석을 배제하려고 노력합니다. 순환사관은 전쟁과 평화 계속 얘기합니다. 뭐 사랑과 미움 이런 것처럼 복고주의는 정치적 대안이라서 늘 혁명가의 하나의 그 이론적 근거입니다. 실증주의는 현대 역사이고 순환사관은 신화적 역사 또는 전통 역사관에서 이렇게 난세, 신평세, 태평세 역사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고주의는 혁명론의 근거가 된다는 거 잊지 말기 바랍니다. 읽기 자료에서 아까 얘기한 삼국연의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마관중이가 쓴 역사 소설이에요. 이 책은 진나라 때 진수가 또 이렇게 삼국지를 쓰는데 이거 바탕으로 하고 또 배성지가 쓴 삼국지가 쓴 거에서 나오는 야사 이런 거 많이 잡기 이런 거 많이 모아가지고 재밌게 쓴 겁니다. 한마디로 삼국연의에서는 촉나라를 세운 유비가 주인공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역사서, 중국의 제대로 된 역사서인 삼국지에서는 조조가 세운 위나라가 정통입니다. 네.
평가 문제는 다 교과서에 있다는 얘기 다시 한번 합니다. 역사가 사실을 추구한다고 해서 역사가 온전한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건 위험합니다. 사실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많은 역사가 강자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다시피 마지막 임금은 다 나쁜 임금이잖아요. 왜 그렇게 해석할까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역사에서 중요한 것은 해석입니다. 아무리 객관적이라고 할지라도 정말로 객관적이, 절대적으로 객관적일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걸 잘 구별해 보자는 얘기고, 그리고 철학자들은 이런 역사를 의식 속에서 뒤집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공, 공적을 여기선 섬긴다는 얘기죠. 섬기는 경우가 있고 이치를, 옳은 이치를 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사공에서는 조조가 승자고 의리에서는 유비가 승자인 것입니다. 철학자들은 의리를 통해서 잘못된 역사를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사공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잊지 말기 바랍니다. 역사가 사실인지 해석인지, 정말 사실의 역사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가 중요한지 과거가 중요한지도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남한에서 신라가 중심이지만 북한은 고구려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왜 이렇게 다른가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여기 프로젝트가 있어요. 삼국유사의 이런 신화지만 이것이 과연 무슨 의미로 해석이 될 것인지 잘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게 바로 이 신채호의 이 글입니다. 신채호는 묘청의 난이라고 한 거고 묘청이야말로 제일이다 이겁니다. 김부식 이 패하고 묘청이 이겼다면 이 조선은 평양으로 천도를 해서 훨씬 더 북방의 역사를 가질 수 있었을 것이다 이거죠. 그런데 그러지 않게 되는 바람에 아이고 조선이 엉망이 됐다. 이게 바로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묘청, 이 평양으로 수도를 옮기자는 운동을 조선 역사상 가장 큰 대사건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역사가 바로 김부식의 역사 아닙니까? 그러나 신채호는 묘청의 역사를 복원하고 싶었던 것이겠죠. 고맙습니다.